안녕하세요. 쫄기표 회원님들, 아, 쫄지마, 기죽지마, 포기하지마, 사디연TV 김교수입니다. 음, 잘 지내셨지요? 오늘은 비가 오네요. <laughs> 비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네, 네, 비가 음, 천둥이도 같이 몰고 왔네요. 음, 오랜만에 천둥이 소리를 듣는 것 같아요. 어, 아, 아무튼 오늘 하루는 어, 비가 오니까 왜 그 건물 안에 있을 때 비가 오면 좋잖아요. <laughs> 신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헤어 세팅 부분에 대한 거를 어, 조금 더 가져가도록 해야 되는데요. 자, 어떤 이야기를 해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헤어 세팅 부분 음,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헤어 parting, shaping, 컬링, 롤러 컬링 어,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 컬링까지 진행을 해서 컬이 어떤 건지, 또 컬링은 어떻게 주어야 되는지 뭐 이런 부분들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 다음에 나올 땐 롤러 컬링은 뭐냐면요. 자, 롤러 컬 같은 경우는 어떤 상태의 스템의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잊지 않고 자, 펜을 준비해야 되겠죠? 자, 롤러 컬은 스템의 상태. 자, 스템의 상태가, 스템이 뭐라고 했어요? 줄기를 이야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자, winding의 각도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나뉠 수 있는데요. 자, non-stem roller curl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non-stem. 자, 스템이 없어요. 스템이 없는 롤러 컬입니다. 일단 얘는 뭐냐면 롤러는 베이스, 이게 뭐 이렇게 표현된 거를 언어화 시켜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롤러는 베이스의 중앙에 위치를 한대요. 자, 롤러는 자, 베이스의 중앙에, 베이스의 중앙에 위치를 하고, 롤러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롤. 우리 뭐야, 그 롤 세팅, 그리고 롤, 롤 케이크 말려 있다라는 거죠. 돌돌돌돌 말았다. 그래서 그 롤러는 베이스 중앙에 위치를 하고요. 크라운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크라운이라고 하면 한, 뭘까요? 어디? 우리 뭐, 모발을 본다면 귀예요. 자, 여기는 전두등 두정부, 자, 후두부, 자, 그 다음에 어디? 크라운 부분 요 옆에 어, 사이드 이야기를 하죠. 자, 크라운 부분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스템은 거의 롤러에 감겨져 있기 때문에, 자, 스템이라고 하는 거 아까 뭐라고 했어요? 자, 줄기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자, non-stem이라고 했어요. 줄기를 없앴어요. 그러면 어떻게? 두피까지 가까이, 두피 가까이 이렇게 많은 컬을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흔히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거 무엇이 있을까요? 자, 구등분, 혼합형, 뭐 레이어 커트에 들어가 있는 winding, 우리 지금 현재 말고 있는 거 있죠? 자, 그 현재 말고 있는 그 부분을 가져다가 네, 베이스 중앙 어디 완전히 두 상에 가깝게 말, 말아서 감겨 놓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Non-stem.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가장 볼륨감이 있죠. 뽀글뽀글하다. 볼륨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뽀글뽀글합니다 라고 표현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half stem roller curl이라고 하는데, 자, half stem roller curl이라고 하면은 half stem이래요. 반절 stem을 걸쳤어. 그래서 말아놨어. 그러면 어디야? Strand base래요. Strand base에 약 구십 도. 아까 좀 전에 아, non-stem roller curl은 뭐였었어요? 전방 사십오 도, 후방 사십, 백삼십오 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half stem roller curl은 구십 도. 수직으로 잡아서 올려서 shaping을 말아 들어간다 라고 했을 때에는 얘는 half stem은 뭐예요? 자, 반절 걸쳤습니다. 완전히 두피를 만 게 아니고요. 반절 걸쳤습니다. 자, half stem. 아까 뽀글뽀글한 non-stem보다는 볼륨감이 적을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roller curl의 종류에서 이제 long stem. Stem이 길어요. 줄기가 깁니다. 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자, 얘는 후방 사십오 도래요. 후방 사십오 도. 자, 후방 사십오 도면 이런 식으로 음, stem이 베이스로부터 길기 때문에 long stem roller curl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non-stem, half stem, long stem, roller curl 이 두 가지 보실 수 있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roller curl의 종류를 한번 저희들이 그림을 보면서 rolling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non-stem roller curl 어때? 어떻게 할까요? 베이스에 가깝게 stem이 다 들어갔죠. Stem을 다 말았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 각도를 통해서 후방 백삼십오입니다. 후방, 후방의 백삼십오는 볼륨을 주기 위해서 어, 상당히 앞으로 가져가서 말았다라는 거죠. 그래야 이 안에 있는 rod가 어, 이 머리를 다 감싸서 갖고 와야 되니까, 자, 이렇게 후방, 후방 백삼십오 non-stem. 자, 그 다음에 half stem은 여기 베이스에 뭐다? 반절 걸쳐 있다. 그러면 이거는 여기는 어떻다? 구십 도로 말아갖고 내려옵니다. 수직입니다. 수직. 그랬을 때 반절은 여기 요걸 줄기를 말하는 거예요. 자, 줄기. 자, 그 다음에 long stem은요. 어, 여기는 여기 사십오 도라고 하면 얘가 후방 삼십, 백삼십오 도 어, 라고 한다면 얘는 어, 음, 사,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십오 도 각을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십오 도, 구십 도의 반절이니까 사십오 도.
그래서 long stem 같은 경우는 네, 베이스 안에 stem이 들어가, 그 줄기가 들어가지 않아요. stem이 들어가지, 어, 그래서 가장 긴 stem을 갖고 있다라고 볼 때 볼륨은 가장 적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그림 이어서 하는 거 이해 가시나요? 자, 암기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헤어 waving 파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아직까지 오리지널 세트에 해당이 됩니다. 세팅에. 자, 헤어스타일에서 사용되는 선의 형태가 물결 모양을 이루어져 있을 때 이거를 웨이브라고 이야기합니다. 웨이브, 물결 모양, 한마디로 말해서. 자, 그 다음에 물결 모양을 S자 모양으로 만드는 작업을 waving이라고 하는데요. 자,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finger wave냐, curl wave냐, iron wave냐 이렇게 나뉠 수 있습니다. 마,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나뉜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waving의 명칭 요거 암기하시도록 할게요. 자, 시작점, beginning, 시작되다. 그 다음에 완전 정상을 뭐다? Crest. 예, 완전 정상을 crest. 그 다음에 우리 ridge. 어, ridge 잘 세웠어. 융기점이에요. 올라갔다 내려갈 때의 그 중간의 지점. 그러니까 방향이 바뀌는 걸 이야기를 하겠죠. 그걸 ridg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골은 뭐냐면 trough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Goal, trough. 대부분 골보다는 자, crest 정상이 좀 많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엔딩 끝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웨이브, 그 헤어 waving의 종류를 한번 보도록 하면요. Vertical이냐 수직, 어, vertical wave를 보도록 하면요. Vertical은 수직 웨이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뭐야? Vertical. Vertical 친다라고 했을 때 뭐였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그게 드르륵 vertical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음, 그랬을 때 얘는 어, 수직 웨이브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웨이브의 흐름은 수평이에요. 그러나 웨이브의 시작과 끝, beginning과 end 지점은 연결해 보면 얘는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이상하다. Vertical wave, 수직 웨이브는 우리가 웨이브의 흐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웨이브에 이제는 그 연결해서 시작점과 끝점이 연결돼서 나오는 모양을 웨이브 위치에 따라서 종류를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vertical은 수직, 그렇지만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땐 저기 수직같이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웨이브 흐름은 이렇게 수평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horizontal 수평입니다. 수평. 그러나 아까처럼 어때요? 웨이브의 흐름은 수직이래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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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시작점과 beginning과 end 끝점을 연결해 보면 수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랬을 때 들어간 웨이브 수평, 다시 ridge를 통해서 또 다시 crest, 그 다음에 나오는 거 수평, 얘를 horizontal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수평 웨이브, 웨이브가 어디에 위치했냐에 따라서 horizontal이냐 vertical이냐 또 사선 diagonal wave. 자, 사선 웨이브인데요. 그러면 여기는 흐름이 웨이브의 흐름이나 시작 끝점에 연결하면 다 두 가지가 이렇게 사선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diagonal wave. 자, vertical은 웨이브의 흐름은 수평이에요. 그러나 나와 있는 끝점, 시작점은 어떻다? 수직이다. 그렇기 때문에 vertical wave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horizontal wave 같은 경우는 웨이브의 흐름은 수직이에요. 수직. 네, 이렇게 갔냐? 수평. 요렇게 됐냐? 수직. 두 가지 시작과 끝점은 어떻게? 얘는 수평으로 위치해 있다. 그러기 때문에 수평 wave, horizontal wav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diagonal wave 사선이죠. 얘는 흐름도 사선, 연결해서 나오는 위치도 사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웨이브의 형상에, 아까는 웨이브의 위치에 따라서 vertical, diagonal, horizontal 이렇게 분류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웨이브의 형상에 따라서 분류를 하기 때문에요. Wide wave 어때요? 고저가 뚜렷하대요. Wide wave는 높고 낮음, 높고 낮음이 음, 뚜렷하다. 그 다음에 shadow 와, shadow wave는 우리 shadow 뭐예요? 아이 shadow 할 때요. 어, shadow는 우리 그렇게 선명하지 않고 그림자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불분명한, 뚜렷하지 않은, 그래서 crest가 너무 약하게 돼요. ridge가 눈에 잘 안 띈대요. 자, 이렇게 고저가 높아야 crest, 그 다음에 낮은 정상의 crest, 그 다음에 고래 trough 두 가지 교차점이 ridge인데 얘네가 차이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세요. ridge도, ridge 뭐예요? 방향 변화예요. 전환점인데 그 전환점 자체가 높지 않아요. 잘 뛰지 않아요. 그걸 뭐라고? Shadow wave. 그 다음에 wide는 뚜렷한 웨이브. 두 가지 비교를 보시면 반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narrow wave. 뭐예요? Narrow. Narrow는요. 어, 요대로 본다고 하면요. 우리가 웨이브 폭이 조폭 급해요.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가는 rod를 사용했습니다. 가는 rod를 이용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cold permanent 직후에 나오는 wave예요. Cold permanent 직후는 뭐예요? Narrow wave 뭐다? 그러면 equal cold permanent 직후는 열펌을 하지 않고요. Rod로만 말아서 하는 그, 그 wave를 cold permanent, 우리 일반적으로 할머님들 펌할 때 뽀글뽀글한 그걸 narrow wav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짧은 웨이브, 이렇게 극단적인 웨이브가 어, 물결이 곱슬곱슬한 웨이브. 우리 narrow wave 뭐다? 우리가 하고 있는 구등분 혼합형에 나와 있는 wave를 narrow wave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frizz wave는요. Frizz wave는 뭐다?
위에 어때요? 머리끝만 웨이브를 지었다. 그럼 우리가 웨이브, winding rolling을 할 때 어떻게 해요? 전체 두피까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때요? 중간 지점까지 이거나 끝점이거나, 그래서 머리끝만 웨이브를 주는 걸 바로 frizz wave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soft wave는 가, 같은 경우는 뭐냐면 어, 우리 그 웨이브가 이제 곱슬머리와 같은 이런 같은 파상이 되는 거예요. 곱슬 narrow와 이제는 soft wave는 좀 비슷한 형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finger wave. 우리 친구들 finger wave 참, 어, 한때, 어, finger wave 교수님 진짜 잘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제가 finger의 신이란 소리도 들었었습니다. 우리 지금 국가 자격증 바꾸기 전의 패턴에서 finger wave, 그래서 이게 세트 로션이라고 있어. 얘를 그냥 그 로션인데 마지막에 부, 그, 어, 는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모양을 붙이는 건데, 그 젤처럼 바로 굳어지는 게 아니고요. 내가 모양을 만드는 동안에는 얘가 꾸덕꾸덕하게 굳지가 않아요. 그런 다음에 그 다 만든 다음에 굳는 그 로션이 세트 로션인데요. 와, 진짜 끈적끈적하게 그 손으로 한, 그 ridge를 만들기 위해서는 손으로 빗질을 해서 다시 방향 바꿔서, 그래서 여기 그 왼손에 손을 받쳐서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었던, 어, 그래서 우리 그 전에 이제 선배들, 우리 친구들의 선배님들은 정말 힘들게 그렇게 해서 자격증 취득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걸 finger wave라고 하는데요. 자, finger wave 삼 요소라면 손으로 갖다 대서 만든다고 해서 finger wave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삼 요소는 뭐냐면 crest, 정상입니다. 그 다음에 융기, ridge는 뭐냐면 방향을 바꿀 거거든요. 그럴 때 생기는, 음, 그럴 때 생기는 지점이 그러니까 ridge라고 이야기해요. ridge가 선명해야 나머지 crest와 trough, 그 골과 정상이 두 가지가 선명하게 보일 수 있다라는 거, 전환점. 자, 그렇게 해서 finger wave 삼 요소는 crest, ridge, trough 이 두 가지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음, 정상이 crest가 나왔다면 ridge, 그 다음에 trough. 이렇게. 자, 그래서 어, wave와 ridge 마, 라인 만들어지는 것은요. 자, 시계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틀어서 교차가 됐을 때 full wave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머리 이렇게 물결 웨이브라고 우리 흔히 이야기하잖아요. 물결 그 고데기로 머리를 잡아서 우아하고 너무 이 finger wave 예쁘잖아요. 그리고 예전 고전의 영화들을 봤을 때 예쁘신 여성분들이, 주인공들이 이 머리를 하고 오면 와, 저는 금발이 저런 머리를 했을 때 정말 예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저걸 finger wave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finger wave의 종류를 본다고 하면 all wave 가르마 없어요. 어. 그리고 dull wave는 ridge가 뚜렷하지 않아요. dull, 어, 어둡게. 그 다음 low, 낮아요. high, 높아요. 웨이브가. 그 다음에 swing, swirl, swing 같은 경우는 큰 움직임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swirl, 이런 물결이 소용치듯이 있는 듯한 웨이브를, 그러니까 이 finger wave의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중에 또 skip wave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는 ridge curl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skip wave는 뭐냐면요. 보통 이 skip wave는 미용장을 공부하시는 그, 그 종목에 있거든요. 자, 웨이브와 curl이 한 단씩 반복되인데요. 자, 웨이브. 이건 웨이브가 되겠죠. 자, 이건 curl이 되겠죠. 이 두 가지가 한 단씩 ridge를 두고 한 단씩 이렇게 교차를 반복을 해가지고요. 음, 웨이브의 폭이 조금 넓고 부드러운 웨이브를 만드는데 적합한 거예요. 그렇지만 얘는 너무 가는 두발에는 효과적이지 않기에 피하는 것이 좋다라고. 그래서 자, 이렇게 하나씩 반복해서 되는 거 어떨 때 쓴다? 웨이브의 넓, 폭이 넓고 부드러운 웨이브를 갖고 싶을 때 skip wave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ridge curl을 보도록 할까요? 자, ridge curl은 finger wave를 한 뒤에 flat curl을 연속시키는 건데요. 자, flat curl은 뭐예요? 아까 flat curl 더듬어서 가봅시다. 어, 두상에서 이렇게 두상각이 영 도입니다. 영 도를 들어서 완전히 두상에다가 두피에다가 붙여서 내는, 자, flat curl의 연속인데 그걸 ridge curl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이 웨이브의 폭이 정확하기 때문에 자, 요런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하단은 반대 방향으로, 그렇기 때문에 웨이브가요, 요렇게 요렇게 뭐 요렇게 됐다 그러면 이거 요렇게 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흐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요거 ridge curl이라고 하는데요. 와, 진짜 기억, 이 기억이 진짜 생, 새록새록합니다. 요거 정말 요 리, 요 finger wave 내기에도 쉽지 않은데 ridge curl 만드는 거 예쁘게 만들어서 어, 또 게다가 찐덕찐덕한 로션이기 때문에 어, 그거를 만들어내는데 정말 쉽지 않은 노력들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코같이 이렇게 이렇게 좀 뭔가 거품이 나거든요. 매우 조금 음, 약간 이렇게 이게 좀 비유가 안 좋은 친구들은 좀 더러운 <laughs> 이런 거, 녹색 괴물이라고 우리가 막 놀리기 막 하고 막 이랬었습니다. 근데 진짜 와, 그때 조금 더 젊었을 때 교수님이 아, 좀 추억이 좀 나네요.
자, 이걸로 저희 아, 지금 롤러 컬링 만났습니다. 자, 우리 반복하자면 뭐, 집, 집자면 뭐예요? 리, skip wave, ridge curl, 그리고 웨이브 위치에 따라서 수직이냐 수평이냐, 그리고 또 뭘, 뭐가 있을까요? 자, 그리고 핑거 웨이브에 대한 이야기. 어, 이게 이제 그림으로 보고 또 같이 접목해봐야 나중에 기억이 상당히 오래 남기 때문에 좀 사진을 좀 여러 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김 교수님과 함께, 자, 쫄지 마, 쫄지 마세요. 기죽지 말고 포기, 포기하지 마세요. 내가 아는 문제만 나온다 생각하지 마시라니까요. 모르는 문제 나옵니다. 모르는 문제 그러면 뭐야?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내 머리에 있는 잡다한 장, 그 잡다한 상식을 다 모아서 모아다가 찍어내서 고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뭐 그렇게 해서 틀리면 어쩔 수 없는 것이고. 자, 절대 고치지 마세요. 제가 늘 우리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거, 고치지 마세요. 맞아서 <clears throat> 고쳐서 맞는 것보다 고쳐서 틀리는 게 더 많은 게요. 자, 일단 찍는다는 건 뭐예요? 내가 모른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첫 번째 오는 촉을 믿으세요. 오히려 첫 번째 오는 촉을 믿어서 들어갔을 때 그때가 어, 그냥 자신을 믿으면 됩니다. 그래서 그 촉이 틀렸다고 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laughs> 네, 중요한 것은 서른일곱 개 정도의 맞을 실력을 당연히 준비를 하고 가시면 되실 겁니다. 자, 지금 헤어 세팅 마지막 이, 아, 세 번째 파트 이것으로 마지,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세팅 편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쫄기포 화이팅! 제일 똑똑해. 이거 한 번씩 해주라고 하더라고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